오늘은 임플란트 주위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임플란트 주위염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우리 환자분들이 임플란트를 하고 나서 평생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실제로 임플란트 주위염은 우리 치아의 치주염이랑 똑같아요. 치아처럼 잇몸 관리가 잘 안 되시거나 하면은 임플란트 주위염이 올 수가 있거든요. 치아가 치주염이 왔을 때처럼 임플란트 주위염이 오면은 똑같이 잇몸뼈가 녹아요. 임플란트의 한 절반 정도 녹게 되면은 임플란트를 뽑고 그 다음에 임플란트를 재수술하는 경우들이 좀 생깁니다. 환자분들이 제일 궁금해하기도 하고 임플란트 주위염이 와서 또 임플란트 치료를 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들이 많으신데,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사람들한테 임플란트 주위염이 사실 오지는 않아요. 대부분의 경우에는 임플란트 주위염이 없이 넘어가기는 합니다. 보통 임플란트는 5년 기준, 또 10년 기준으로 보통 얘기를 해요. 5년 기준까지 뭐 문제가 생기지 않냐, 얼마나 안 생기냐, 그 다음에 또 10년 동안 문제가 얼마나 안 생기냐, 뭐 이런 것들을 논문에서 조사를 하는데요. 보통 한 100개 중에 95개 정도는 대부분은 문제가 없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성공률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임플란트 주위염도 포함을 하는 거고요. 실제로는 보철적으로 문제도 또 없는지 이런 것도 포함을 하는데, 대부분의 경우에는 5년 안에는 한 5개 정도 빼고는 문제가 없고, 나사풀림, 보철 파절, 뭐 임플란트 주위염 다 합쳐가지고 한 5년 동안 12.7% 정도가 보고가 된다고 해요. 근데 실제로는 모든 까다로운 조건들을 다 포함하게 되면은 보통 성공률을 한 85% 정도 잡는다고 보면 됩니다. 이거는 이제 임플란트 주위염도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. 그래서 모든 경우에 임플란트 주위염이 생기지는 않지만, 이제 10년 정도 지나고 나면은 10개 중에 2개는 임플란트 주위염 말고도 뭐 다른 여러 가지 문제들을 나타낼 수 있다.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당연히 평생 동안 임플란트를 해놓고서 문제가 없으면 좋겠지만, 실제로는 여러 가지 조건들, 위생관리가 안 좋거나 전신질환이 있거나 환자분께서 원래 타고나게 잇몸뼈가 좀 안 좋거나 이러면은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다. 임플란트 주위염도 마찬가지다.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여러 가지 그 합병증들을 얘기했지만, 임플란트 주위염이라고 해가지고 딱 특정을 짓자면은 조금 더 달라지는데요. 임플란트 주위염이 오는 제일 큰 이유는 일단 임플란트의 위생관리가 잘 안 됐을 때 생긴다고 보면 됩니다. 저희 치과에서도 이제 주기적으로 환자분들이 내원하셔가지고 스케일링을 받아요. 왜냐면은 환자분들이 칫솔질만 갖고는 완전하게 깨끗하게 위생관리가 되지는 않거든요. 칫솔로 치간칫솔로 열심히 닦아도 계속 안 닦이는 부분들이 생길 수 있고, 그런 부분들에 한해서 치석이 생기고요. 그 치석이 생기다 보면은 잇몸뼈가 녹게 되고, 그걸 이제 치주염이라고 하게 되는데, 이런 치주염이 생기는 것처럼 임플란트도 똑같아요. 임플란트 주변에 청소가 잘 안 되면은 그 주변에 치태가 생기고, 그 치태가 다시 또 치석 같은 임플란트 주위염으로 올 수 있게 하는 그런 물질로 변하면서 점점 점점 임플란트 주위염이 오게 되는 거죠. 청소가 안 된다, 이게 제일 흔하고, 그 청소가 안 되게 하는 원인들은 뭐 임플란트 보철 모양이 안 좋거나, 아니면은 잇몸 모양, 그러니까 잇몸이라고 하는 거는 그 임플란트 주변에 부착 치은이 있어야 되는데 실제로 부착 치은이 있는 게 아니라 점막 치은만 있으면은 그 청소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도 임플란트 주위염이 잘 옵니다. 마지막으로 또 하나가 또 있다면은 임플란트가 찢어지는 경우들. 어금니 같은 경우는 충분한 두께의 임플란트를 좀 심어줘야 되는데 이제 뼈이식이나 이런 거를 좀 피하거나 하다 보면은 얇은 임플란트를 심을 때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힘을 버텨내지 못하기 때문에 임플란트가 이렇게 살짝 쪼개집니다. 쪼개지면 그 주변으로 뼈가 녹으면서 또 임플란트 주위염이 올 수 있죠. 임플란트 주위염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제가 얘기를 좀 드렸는데 실제 케이스를 보면서 설명을 같이 좀 드릴게요. 임플란트 주위염으로 온 환자분이었어요. 보면 예전에 심은 임플란트거든요. 엄청 예전에 심은 임플란트인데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이 임플란트 앞니 주변에 이렇게 새까맣게 뼈가 녹았다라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임플란트가 이게 왜 이렇게 됐냐라고 하면은 이때는 이제 임플란트 깊이에 대한 이제 개념이 치과 전체적으로 조금 낮을 때였었을 것 같아요. 거의 제가 알기로 한 15년 정도 된 임플란트라고 하시는데 기본적으로 좀 얕게 심었어요. 무슨 뜻이냐면은 임플란트 보철물 아래로 우리가 생물학적 폭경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 생물학적 폭경이 없이 바로 하방에 임플란트 뿌리가 위치한 게 보이죠. 임플란트 뿌리가 보철물 바로 하방에 있게 되면은 임플란트 주위염에 굉장히 취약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뼈가 완전히 날아간 게 알 수 있었고요. 이쪽 같은 경우는 그래도 생물학적 폭경을 어느 정도 지켰지만 바깥쪽, 그러니까 입술 쪽 뼈 자체가 많이 날아간 상태였어요. 3D CT 사진을 보게 되면은 임플란트 주위염이 심했던 부위인데 보면은 여기가 콧구멍이에요. 코 밑까지 그냥 뼈가 다 날아간 상태를 볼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쪽 같은 경우는 뼈가 오른쪽에 비해서 임플란트 주위염이 왔다고는 볼 수 없지만 상태 자체가 임플란트가 이미 뼈 바깥으로 많이 나와버리는 상태여가지고 뼈 이식을 다시 해야 될 상황이었었거든요. 그래서 보면 여기도 뭐 뼈가 너무 날카롭게 남아있는 게 보이죠. 그래서 여기도 뼈 이식이 다시 좀 필요하다, 이렇게 볼 수 있었습니다. 임플란트 주위염이 있었던 자리를 임플란트를 빼고요. 좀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이제 뼈 이식을 좀 진행을 하기로 했어요. 이런 경우에는 워낙 뼈가 없었기 때문에 바로 임플란트를 좀 심기에는 어렵습니다. 그래서 먼저 뼈 이식을 조금 해줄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아까 임플란트 주위염이 심하게 왔던 부위가 여기인데 여기까지가 뼈가 이렇게 완전히 없는 거예요. 수직적으로 완전히 뼈가 꺼졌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런 비흡수성 차폐막이라고 하는 차폐막을 대줍니다. 보통 우리가 뼈 이식할 때 쓰는 차폐막은 몸속에서 다 녹는 차폐막인데 이 경우는 몸속에서 녹지 않는 차폐막이에요. 입천장 쪽에도 완전히 뻥 뚫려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비흡수성 차폐막을 대주고요. 된 상태에서 뼈이식을 진행을 합니다. 뼈이식을 진행을 하고요. 이제 이게 세계에서 뼈이식을 제일 잘한다고 하는 뭐 이스트반 어반의 술식을 좀 따라한 건데 소세지 테크닉이에요. 여기 다 나사를 빈틈없이 다 박아드리는 거예요. 완전히 꽁꽁 싸매서 우리가 이제 소세지처럼 감쌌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. 그래서 소세지 테크닉을 해드리고 다시 이렇게 꼬매드린 모습입니다. 꼬매드리고 나서 보면은 뼈가 많이 생겼고요.
이제 이거를 좀 기다려야 됩니다. 뼈가 어느 정도 될 때까지 좀 기다립니다. 뼈가 좀 되고 나면은 이제 다시 잇몸을 열어서 임플란트를 심는 거예요. 임플란트를 심으려고 보니까 막이 잘 위치해 있고요. 안에 보면은 뼈가 잘 돼 있었습니다. 본인의 진짜 뼈처럼 잘 돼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. 그래서 임플란트를 다 심었어요. 여기는 제가 말했지만 흡수성 차폐막으로 뼈 이식을 좀 더 추가를 해줬어요. 왼쪽은 오른쪽처럼 아주 뼈가 부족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좀 시간이 지나서 뼈가 더 단단해지고 나면은 보철할 수 있는 준비를 좀 하는 거죠. 여기다가 이제 보철할 수 있게 나사 같은 걸 다 달아드리고요. 좀 추가로 이제 이 relining GBR이라고 하는 건데, 보통 좀 미성숙한 뼈를 이렇게 열었을 때는 약간 뼈가 좀 녹을 수가 있어요. 옛날에는 수직적으로 골 증강술을 열심히 해놓은 다음에 나중에 보철을 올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뼈가 좀 많이 녹는 경우가 좀 많았어요. 그게 왜 그러냐면은 잇몸 열고 닫으면은 뼈가 성숙하면서 뼈가 흡수가 많이 되거든요. 근데 그거를 뼈 이식을 한번 좀 추가로 해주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은 그 흡수량을 많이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아마 2023년일 거예요. 그때 오스테올로지 해외 학회에서 나왔던 얘기를 듣고 나서 저도 이제 미성숙한 골이 보일 때는 좀 추가적으로 뼈 이식을 하는데 효과가 상당히 좀 좋은 것 같아요. 많이 이렇게 뼈가 흡수되지 않고 잘 유지하는 거를 제가 많이 봤거든요. 이것도 relining GBR이라고 하는 거를 좀 시행을 해줍니다. 추가로 조금 더 해드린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. 그리고 나서 임시치아를 좀 쓰시는 거죠. 임시치아를 좀 쓰고 나서 나중에 이제 환자분께서 괜찮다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완전히 최종 보철물까지 완료를 했습니다. 뼈이식도 하고 이제 보철까지 다 끝나고 나서 한 1년 정도 있다가 CT를 찍어본 거거든요. 뼈가 이제 보면 아시겠지만 완전히 잘 자리를 잡아가지고 환자분 진짜 뼈처럼 변한 거를 볼 수 있었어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였고 환자분은 굉장히 만족하셨고요. 그래서 잘 끝나셨습니다. 다른 치과 여러 군데에서 막 돌았지만 너무 뼈가 안 좋아가지고 못한다 얘기를 듣다가 저희 병원에서 오셔가지고 잘 마무리를 했던 그런 환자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사진에서 보시면은 생물학적 폭경이 확보가 되지 않았던 게 제가 봤을 때 제일 크지 않았나. 이 임플란트 자체도 이게 옛날, 저도 이거 어떤 임플란트인지는 모르겠어요. 임플란트의 micro thread라고 해서 옛날에는 그 임플란트가 고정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 촘촘하게 나사선을 이렇게 잡았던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지금 보면은 그쪽이 다 뼈가 녹아요. 아마 이거 micro thread 영향이랑 생물학적 폭경, 그 다음에 환자분이 위생관리가 잘 되지 않았던 이유, 요게 제일 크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래서 임플란트 주위염이 오는 이유는 사실 너무너무 다양해요. 환자분의 전신질환도 있을 수 있고요. 당뇨 같은 그런 전신질환, 그 다음에 혹은 옛날 임플란트 디자인이 안 좋아서 그랬을 수도 있고요. 임플란트 위치 후 문제일 수도 있고요. 또 위생관리가 잘 안 됐을 때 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진료실 직원 선생님들이 많이 보는데, 제가 소시지 테크닉을 하는 거를 비흡수성 차폐막을 할 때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흡수성 차폐막을 쓸 때가 있어요. 보통 비흡수성을 쓸 때는요, 수직적으로도 많이 꺼졌을 때, 옆으로만 꺼지지 않고 위아래로도 많이 꺼지면은 그때는 보통 이제 비흡수성 차폐막을 쓰고요. 옆으로만 꺼졌을 때는 그냥 흡수성 차폐막 정도만 해도 충분히 괜찮거든요. 그 이유는 뭐냐면은 우리가 소세지처럼 이렇게 나사를 이렇게 다다닥 박으면은 그 이식재 자체만으로 굉장히 단단해지면서 공간 확보를 좀 하는데요. 수직적으로까지 확보를 하려면은 조금 더 강한 힘이 필요합니다. 단순히 이식재만 뭉치게 해서 단단하게 해준다고 해서 높이를 버티지는 못하고, 제가 쓴 차폐막 같은 경우는 비흡수성 차폐막 중에서도 티타늄 와이어가 안에 또 들어가 있어요. 와이어가 들어가 있으면은 이 비흡수성 차폐막 자체만으로도 꽤 괜찮은 강성을 가지거든요. 이 강성과 함께 이식재를 같이 넣어주면은 훨씬 더 단단해지기 때문에 수직적으로 꺼진 경우에는 비흡수성 차폐막을 써가지고 소세지 테크닉을 한다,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보통은 제가 뼈이식하고 나서 한 4개월 정도 있다가 임플란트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, 이렇게 임플란트를 오로지 제가 뼈이식한 부위에만 임플란트를 심어야 되는 경우에는 또 조금 상황이 달라집니다. 지금 이런 경우에는 오로지 제가 뼈이식을 했던 부위에다가 임플란트가 들어가야 됐기 때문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5개월 조금 넘었을 거예요. 5개월 좀 넘고 임플란트를 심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. 이런 경우는 좀 어려워요. 원래 뼈에다가 고정을 많이 잡아놓으면은 바로 이렇게 보철을 할 수가 있지만, 원래 뼈가 아니라 제가 만든 뼈, 그럼 굉장히 성숙하지 못한 골이거든요. 그런데다가 임플란트를 심어놓게 되면은 바로 보철하기에는 고정도가 안 나옵니다. 굉장히 위험해요. 충분히 뼈가 다 굳고 나서 또 임플란트가 완전히 유착이 되고 나서 보철이 들어가야 된다고 보면 됩니다. 최종 보철까지의 기간은 이런 경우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 안 좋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대략 9개월 이상 잡으셔야 돼요. 9개월에서 한 1년 사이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서 꼭 해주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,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요, 이렇게 임플란트 주위염이 안 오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임플란트 주위염이 와서 임플란트 재수술을 하게 되면은 너무너무 힘든 치료 진행 과정을 겪게 돼요. 사실 제일 힘든 과정은 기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. 임플란트 주위염이 왔다고 해서 모든 경우가 이렇지는 않아요. 또 사용할 수 있는 뼈가 충분히 많은 경우에는 임플란트 재수술이라 하더라도 금방금방 끝나는 경우도 실제로는 많지만, 정말 정말 이렇게 최악의 상황까지 오면은 1년 이상 걸려가지고 진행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임플란트 주위염이 안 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임플란트 수술 또 하기 싫잖아요. 최대한 안 올 수 있게 위생관리 잘 하고 정기검진 잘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. 그보다 더 선행돼야 될 거는 치과에서 임플란트를 좋은 위치에 제대로 잘 심어드려야 된다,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.
오늘은 이제 임플란트 주위염과 임플란트 재수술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좀 해봤고요. 이렇게 큰 케이스를 하는 경우에 있어서도요, 수면으로 진행하면은 훨씬 좀 편합니다. 그냥 하면은 조금 힘든 경우들이 있어요. 수술 시간도 조금 긴 편이기 때문에 다른 치료보다는 보통 이런 치료들을 할 때는 수면 임플란트로 하는 거를 좀 권해드리는 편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